사랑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혼자 된 사람 가운데 공개적으로 재혼을 원하는 사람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. 한 결혼정보회사의 경우 등록된 회원만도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의 남녀 천사백 명이나 되고 매달 평균 이백여 명씩 회원으로 가입하고 있습니다.
이혼하신 지 이, 삼 년이 지난 분들이 많이 가입을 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여성 신청자들이 남성 신청자들보다 한 세 배 정도 많이 가입을 하고 계십니다.
이곳에서 이혼 경험이 있는 남녀 삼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재혼 조건으로 성격과 경제력, 집안 환경과